본 영상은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밀의숲 시즌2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밀의숲 시즌2 제4화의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재의 그 쉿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시작할게요. 윤세아가 엄청나게 섹시하다는 것 외에도 한국 재벌의 특정한 교양을 나타내는 것이 대본의 천재적인 디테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 한마디로 많은 것을 말해주니까요. 그녀가 쉿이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정말 놀랍고 반가웠어요. 윤세아가 쉿을 제대로 발음하려고 연습하는 동영상을 봤습니다. 그녀는 수십 번 반복해서 말하더군요. 정말 재밌었어요. 검경 양측의 상급자들에 대한 반감이 많이 드네요. 게다가 김사연이 잘난 척하는 강아지라는 것이 맘에 들지 않습니다. 각자의 조직을 위해 지키려는 것이 너무 많아서 모두 헛된 노력이 될까 염려되네요. 한조그룹의 이야기가 정말 흥미롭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연재의 이복 오빠가 아버지보다 더 큰 악당인 것 같아요. 명예회장은 건강할까요? 제정신일까요? 자신의 친딸을 보려 하지 않는 것이 정말 수상해 보입니다. 그녀의 오빠가 아버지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그리고 여동생에게 경영권을 뺏기 위해 어느 정도까지 갈지 궁금하네요. 자식들과 머리를 맞대고 있는 이은범이 보고 싶어요. 이번 시즌 서동재의 약점이 느껴지네요. 나만 그런가? 그는 어딘가에 속하고 받아들여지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연재 회장의 사무실에서 뱉은 허튼 소리 중에 무엇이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칭찬을 좋아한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진실성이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적어도 연재에 대한 지지와 호의는 진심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정말 알 수 없네요. 나도 한조 이야기에 완전 빠졌어요. 이은범의 부재는 확실히 의심스러운 일이고 아들에게 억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은범이 진짜로 연재가 이창준과 공모했다고 생각한다면 해명이나 대화를 거부하지 않았을 것 같기 때문에 아들이 그에게 약을 먹이거나 머리에 무슨 짓을 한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진실이든 거짓말이든 반만 진실이든 서동재가 연재를 응원하는 모습은 정말 귀여웠어요. 칭찬이 서동재에게 마법의 언어라는 것은 매우 그럴듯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아첨하는 것은 확실히 힘든 일인데 그는 때때로 간단한 감사의 말 한마디도 없이 그냥 잘리죠. 서동재에 대한 평가에 동의합니다. 첫 시즌부터 그는 자신을 보호해줄 사람에게 충성을 바치는 길고양이처럼 보였어요. 그는 간사하지만 충직했죠. 오른팔을 잘라내도 또 다른 팔이 자랄 것이라는 이창준의 말을 들었을 때 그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기억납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이창준 옆에 있었죠.
이 드라마의 누군가라도 이 불쌍한 간제비에게 예정을 좀 주세요. 다른 사람들의 말처럼 나도 이번 시즌 서동재에 대한 불길한 예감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가 안식처를 찾아서 칭찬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린 어쩌면 그를 예증으로 보지 않고 예정으로 볼지도 모르죠. 예고편에서 시즌2가 다룰 주요 갈등은 경찰과 검찰 사이에 있다는 것을 읽었을 때 실제로 갈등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첫 번째 검경협의회는 양측이 기존 시스템에서 제기하려는 적당한 문제를 분석하는데 정말 효과적이었고, 이제는 한국의 형사 절차와 그 차이점을 천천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내 나라에서는 장건 형사가 걱정한 임대사기꾼 같은 상대적으로 형량이 낮은 범죄에 대해 경찰이 검찰을 우회하여 체포영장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더 높은 형량을 가진 사람은 검찰의 기소를 거쳐야 합니다. 반면에 압수수색 영장은 검찰의 인가가 없어도 법원에 직접 요청할 수 있습니다. 비교할 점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드라마가 용감하게 선택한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할지에 대해 깊은 흥미를 느낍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단독으로 놓여지면 너무 법률적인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드라마가 대중의 감정을 반영할 수 있는지 혹은 영향까지도 미칠 수 있는지 여부도 경찰과 검찰 그리고 한조 내에서도 영역 다툼의 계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협의회 전체가 내 입에 씁쓸함을 안겼습니다. 첫 번째 회의가 어떤 암시였다면 우리는 앞으로 얼마나 진행될지 모르는 이 회의에서 이 사람들이 서로 최악의 상황을 파헤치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것은 아름답지 않겠죠. 이 조직들 중 하나가 실제로 어떤 권한이나 권력을 손에 넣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 곧 의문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로 인해 시민들이 무엇을 얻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새로운 역학관계와 두 조직 사이의 규칙에 대해 실질적인 진전을 이루기 전에 아마 각 조직 내에 만연한 건강하지 않은 부류를 먼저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장건의 존재만으로도 그 사실은 혹독하게 조명을 받겠죠. 관할권을 사이에 두고 모든 조롱과 우월감이 강하게 진동하는 상황에서 이 협의회를 통해 진전된 실질적 조치가 맺어지는 것은 기적이 될 겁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검찰이 현재 상황에 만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경찰은 변화를 주기 위해 로비하고 있으며 검찰과 관련된 일련의 스캔들이 변화를 추진하는 데 필요한 힘을 주었죠. 그러나 한쪽은 현상 유지에 만족하고 다른 쪽은 권력을 넘겨달라고 요구하면 언제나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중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누구도 권력을 포기하고 싶어하진 않습니다. 임대사기꾼의 경우 경찰이 특정 상황에서 충분한 안전장치를 갖추고 영장을 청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엘리트 특권의 극치인 사형과 같은 검찰은 이를 묵시적 우월성에 대한 도전으로 볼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사람은 권위의 감소를 결코 받아들이지 않을 거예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사연은 특권을 상징하며 그래서 그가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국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어디에서나 일어나는 일이죠. 사연은 판사, 검사, 변호사로 가득한 엘리트 가족 출신으로 항상 쉬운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가 열심히 공부했고 일을 잘한다는 것은 의심하지 않지만 나를 짜증나게 하는 것은 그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특권 없이도 열심히 일하면서 법조계 경력을 쌓아온 시목과 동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죠. 사연은 현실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 다시 한번 이소연 작가의 대본 속 인물 묘사에 감탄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조연 역할까지도 자신의 캐릭터로 존중하죠. 우리는 보통 그들이 누구인지 설명하는 장면이나 제3의 인물이 없어도 여전히 캐릭터의 성격과 배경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크린 속으로 들어간 진짜 사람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